인천국제공항 정말 아름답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근무하는 사람들 아주 질이 떨어집니다. 5월 달에 필리핀에 갔다 오니까 내 여행 가방을 큰 자물통을 채워놨습니다. 그때도 정보아무라는 여자 직원이었는데 보니까 침이 들어 있었습니다. 의사면허증 달라고 해서 보여줬습니다. 그런데 내가 해외를 수십 년 다녀도 이런 적이 없거든요. 그런데 오늘도 미국에서 한 달 만에 돌아왔습니다. 한 달 만에 돌아왔는데 오늘 또 그렇게 키를 채워놨네요. 왜 그렇습니까? 박정희, 전두환, 응? 군부 독재라고 하지만 도대체 나는 이 정권이 왜 이렇게 건방진지 모르겠습니다. 벌금 안 낼 것도 80몇만 원 내놓고 대통령한테 진정서까지 냈는데 대통령도 답도 안 해주고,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 민주국가인지 공산국가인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아시아나에 와서 또 마일리지를 올리러 왔습니다. 그랬더니 여기 정보금이라는 여자 직원이 여권을 달래서 여권을 줬습니다. 여권 달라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. 나 또 그 비즈니스 카드도 있는 사람이에요. 안 가지고 다니지. 그러더니 또 다른 신분증을 달라고 합니다. 이거 아시아나 뭐 무슨 여자 직원이 뭐 사법부의 무슨 뭐 검사입니까? 판사입니까? 경찰입니까? 이게 어떻게 고객 알기를. 오늘도 오는데 비행기가 텅 비었더라고요. 이따구로 하면 영업 안 될 거 아닙니까? 나 아시아나 좋아했는데 스튜어디스들은 참 친절합니다. 그런데 이게 정말 이 정복이라는 여자 아주 내 이거 홈페이지에도 올리든지 이거 아시아나 홈페이지에다 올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적반하장으로 또 경찰까지 데리고 왔어요. 놀랬다나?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습니까? 국민 여러분, 이거 대한민국 민주주의 아닙니다. 많이 건의해 주시고 앞으로 좋은 나라가 되도록 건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인천국제공항에서 백병찬입니다.